주디, 주디, 주디.
어디가 주디? 주디 가자. 사진 찍으러 가자. 오.
주디, 주디, 주디.
주디야, 거기서 뭐해? 일로 와. 주디. 주디야. 일단 탐색을 좀 하겠대. 왜 들어가? 뭐 하는 거야, 쟤는? 다른 애들이랑 놀지도 않고.
주디 거기 뭐하러 들어왔어? 나와, 일로.
나와.
나와.
옳지. 친구들이랑 놀아.
뭐야 이거? 엄청 묻어.
나중에 털어.
가서 놀아.
아빠 갔어. 이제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laughs> 주디 봤어? 너무 예쁘게 기다리고 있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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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제 떡볶이 있어가지고 그거 시켰어. 그거 더 나을 것 같아.
잘했어. 튀김 나오는 거지?
몰라.
아이고. 간식 금지라고 붙여놨구나. 응. 가만 있어. 가만 있어. 나 밥 먹게. 보자. 아, 예쁘다.
오, 진짜 예쁘다, 이거.
노랗. 오, 귀여워. 이거 완전 액자다.
응.
아, 주디 귀여워. 주디 어디 갔어?
저기 있어. 실수.
주디. <laughs>
일로 와, 주디. 일로 와. 주디, 일로 와. 갈까, 이제? 제 얼굴 한번 닦아주고. 너 어디 들어가? 일로 와. 주디, 두 번으로 들어가, 일로 와.
주디야, 집에 갈까요? <laughs> 지 두고 갈 줄 알고. 집에 갑시다. 아이고, 피곤해.
자.